아, 어! 아, 씨. 아, 준비 다 하고 나와서 1시간 만에 출발한다. <laughs> 이씨, 계속 꺼지고 그래가지고.
<laughs>
아.
그러니까. 준비를 빨리 하면 뭐해. 땡길게요. 안 된다. 어떡하지?
아, 들어와, 빨리.
잘했어, 동아야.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이게 우리의 팀워크인 거야.
이씨, 위험하게.
아, 맞아. 우리가 지금 가는 곳은
가는 곳은 어디?
광릉수목원. 광릉수목원. 나 발음이 안 돼. 광릉수목원. 이렇게 어렵게 해놨지? 광수. 이거 광수라고 하자. 우리가 가는 곳은 광수.
우리 한번 지나가다 가긴 했을 거야.
그래, 갔었어.
차 타고 가다가.
차 타고 가다 내가 보고, 와, 이거 어디야? 되게 예쁘다. 이러면서 한번 우리 오토바이 타고 한번 오자 했던 것 같아. 아니, 그쪽 가면은 또 오토바이 멋쟁이 오빠들이랑 안녕할 수 있는 건가?
맞아. 오토바이 많이 돌아다닐 거야, 지금.
<laughs> 그지?
시원해가지고.
시원한, 날씨가 너무 좋아서.
어. 아,
왜?
날씨 진짜 좋아. 하늘 봐.
그러게. 딱 이렇게 한 달만 더 시간 줬으면 좋겠다, 우리한테. 이런 날씨로. 다음 주부터 추워지는 거 말고. 그지?
어.
그러면 진짜 주말마다 어디 놀러 다닐 텐데. 아, 우리 애들 이제 10살인데 자기들끼리 알아서 밥도 먹고 할 수 있는 나이인데. 애새끼들이 아직도 애기 같아가지고.
아, 진짜 시원하다. 달리니까.
와, 너무 좋다.
어.
그래, 이 맛에 타는 거지.
아, 멋쟁이가 옆에 지나가시네.
오, 따봉따봉. 이 바람이 손에 닿는 느낌이 너무 좋아.
맞아.
나는 갖고 싶은 것도 많고 하고 싶은 것도 많고 이사도 더 좋은 집으로 가고 싶고 막 맨날 맨날 돈 없어서 힘든 것 같고 그런데도 이거 딱 타니까 행복 진짜 뭐 별거 아닌 것 같아.
맞아.
사실 지금 너무 좋아.
그러니까 욕심만 버리면 돼. 자기가 욕심이 많아서 그래.
욕심은 있어야 해. 사람이 욕심이 있어야 그걸 이루기 위해서 더 하게 돼. 그건 있어. 그리고 그렇게 해야 이루어진다 그랬어. 우리 난이가.
그건 의지가 있어야 되는 거지. 욕심은 안 좋은 거지. 의지가 있어야 되는 거지.
욕심이 있으면 의지도 있지.
따봉 이렇게 해줘야 돼. 이렇게.
아니야, 저 오빠 근데 나한테 인사했어.
응.
멀리서도 여자를 알아보긴 하네.
여자 보고 안녕한 게 아니고 저 오빠들을 한 게 아니거든.
<laughs> 여자긴 알아보는데 이쁜지 몰라, 안 이쁜지 모르는 거지.
<laughs> 그렇지.
딱 벗겨보면 바로 스카트를 당겨버리지.
<laughs>
<laughs>
기분 좋으니까 참는다. And in the middle, soul in the middle, 도로로 middle,
도착해서 리셋는 영상 한 번 더 봐야지.
아, 변태 같아.
고글 쓰니까 이렇게 바람이 세게 불어도 눈도 안 아프다. 아, 맨날, 맨날 이겨냈는데.
아니, 원래 안경 있었잖아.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쭉, 쭉 가다가 이제 좌회전하면은 옆에 강 흐르고 하네. 내비 보니까. 진짜 시원해.
와, 너무 좋다.
나무 사이로 들어오는 햇빛이 진짜 이쁘다.
오, 너무 예쁘다. 와,
야,
여기 천천히 가자.
속도를 줄이면 광릉 숲이 보인대.
그러게. 아니, 나는 솔직히 걸어가고 싶다, 이렇게. 와, 너무 예쁘다. 뭔가
우리 뒤에 차도 없으니까 천천히 가.
다 차들이 일부러 천천히 달린다? 그것도 너무 좋다.
내 헌터커브랑 너무 잘 어울린다, 여기.
저기? 그러니까. <laughs> 내 벨리랑은 어때?
잘 어울려.
말투가 왜 저러지?
너무 영혼이 없었나?
너무 좋다. 이런 나무 카페.
그러니까.
와, 진짜 느낌 좋다.
우와, 너무 예쁘다.
쉬고 가세요.
네네네.
네, 먹고 갈게요.
저거 했어? 초콜릿?
아니, 아니.
왜?
두바이 안 먹을래.
그래?
나 무화과 먹고 싶어.
그래, 그럼 이거 하나, 이거 하나 먹을까?
그래, 스콘? 두 개? 플레인이랑?
나는 플레인.
그래, 좋아.
스콘 플레인하고 무화과 하나씩 할게요.
네, 여기다 담으세요.
네. 여기 앉아.
어디? 어, 좋아, 좋아, 좋아.
두바이 초콜릿 먹나 보다.
난 먹어보고 싶었다가도 안 먹고 싶어. 뭔가 난 생각보다 별로일 것 같아.
무슨 맛일까? 안에가 바삭바삭한가?
안에가?
음.
아니 그거 아니 안에가 바삭한 게 아니라 안에 무슨 견과류 같이 엄청 들어가 있던데 피스타치오 이런 거 들어가 있는 건가?
그러니까 뭐가 들어가더만. 그게 아니라 무슨 이상한 막 당면 같이 뭐가 그 다 튀긴 당면처럼 뭐가 아닌가?
당면? <laughs> 두바이 초콜릿 당면이 들어간다고?
그러니까 아니 뭐 과자 같이 뭐가 막 이렇게 당면처럼 막 이렇게 다 돼 있어.
한국에서 만든 거야?
막 좋은 자연 냄새는 아닌데.
아 그래?
어.
<laughs>
여기 강옆이라 그런가 봐. 여기가 딱 차 마시긴 좋네.
여기서 딱 족발 먹고 싶다.
<laughs>
아, 진짜 그 사이에 더 어두워졌어.
어둡고 공기가 확실히 엄청 차다.
어, 어. 아, 이거 챙겨오길 잘했다.
어떤 거?
자기 청자켓.
아, 어. 그럴 일 없을 줄 알았는데 밤 되니까 여기는 쌀쌀하네.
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뭐라고 해야 되지? 드라이브 할 겸 오기도 괜찮겠다. 길이 워낙 예뻐서. 강북구에 벨리 모임이 있더라고.
강북구에?
어,
응. 그때도 모임이 있대, 벨리도?
걔네도라니?
<laughs>
너 뒤에서 벨리 무시, 벨리 무시 발언이야.
그래서 넌 그 벨리를 어떻게 알았어? 벨리 모임 있는 걸?
내가 유튜브로 검색해서 알았지.
응.
벨리 타는 사람들은 라이딩 어디로 가나 해가지고 벨리 타고 어디까지 여행을 하시나.
어, 어, 어,
그러니까 뭐 부산에서 뭐 거제 가고 이런 거는 재미없는데 뭐 서울에서 부산 가고 이런 거는 재밌잖아.
어, 어.
그래가지고 다 가봤는데 서울에서 부산 가는 사람은 없더라고.
어, 서울에서 부산? 의외로 좀 많을 것 같은데 없네?
어. 벨리 타고 가는 사람은 없어. 아니면 유튜브를 안 찍었을 수도 있고 커브는 많아.
아, 어,
어떤 사람이 벨리 그 리뷰를 한 거 봤거든?
어,
근데 이건 아무리 땡겨도 80밖에 안 나와. 80이 최대다라고 하는 거야.
어.
벨리 안 타본 사람이 벨리 100은 그냥 8, 90 그냥 나오는데 자기가 타도 나오는데.
그러니까. 8, 90이 그냥 나오는데. 오, 빨래인데!
아마 벨리 80은 그냥 나온다니까. 달고 싶었다니까.
<laughs>
벨리 빠르거든요? <laughs> 진짜 마냥. <laughs>
내가 여기 어디 살아?
아 진짜? 자기 친구들은 왜 여기저기 다 살아? 누구지? 못생기네?
그 구두 파는? 어, 키크가 못생.
그렇게 말해야 돼.
응.
<laughs> 그렇게 말해야 알아.
그, 나도 그렇게 말하면 알아들을 거 아는데, 그래도 친구라서. 내 입으론 참아.
<laughs> 우와.
와, 산 타다 온 거.
윌리 하시는 분들이다, 그지?
아니, 산 타는 사람들.
아, 그래?
산 타다 온 거야, 지금.
나 윌리 하시는 분들인 줄 알았네.
바퀴가 깍두기잖아.
깍두기가 뭐야? 아, 오, 그렇네? 번호판이 없다.
산 타는 오토바이는 번호판을 못 달아.
근데 그러면은 이 사람들은 지금 이렇게 도로 주행을 하셔도 되는 거야?
원래는 안 되지. 근데 이 근처 어디로 가나 봐, 산에.
어, 아, 산 지금 가시는 거야?
딱 아니면은 복귀하는 거거나.
우와, 매연 냄새가 오진다. 엄청, 아, 토할 것 같아.
그런 것 때문에 냄새도 그렇고 매연도 그렇고 해가지고 번호판을 못 달아.
아, 그럼 어쨌든 도로 주행은 불법인 거네? 아, 근데 산 타면 재밌긴 하겠다.
네, 오히려 산에서 넘어지면은 푹신푹신해가지고 안 아프대.
아이씨, 누가 그래.
그 형이. 대호 형.
내가 말했지. 그 형은 자기를 꼬시려고 그렇게 말하는 거라니까. 아, 오빠들 냄새 너무 심해요, 진짜. 눈 매워요.
냄새, 이 냄새가 좋은데.
아니, 그런 사람들 있다니까. 네,
꼰대 냄새, 막 아세톤 냄새, 이런 매니큐어 냄새.
맞아, 맞아.
번호판 없으니까 다 제껴버려.
아니, 오빠들 너무 하신다. 실망이야. 나 멋있다고 하고 있었는데. 저건 아니지.
이게 멋있는 거지.
저게 왜 멋있는 거야. 멋있게,
나도 저런 저런 모자 쓰고 하고 싶다.
자기야, 자기 저런 옷 입으면. <laughs>
아, 어! 아, 씨! 뭐 하는 거예요?
그래. 괜찮아?
아, 나.
그래.
아,
아, 아까 그, 뭐니?
오! 아, 진짜 다칠 뻔했어. 아, 진짜.
괜찮아? 아니, 이상하게 해서 내가 빵 거리긴 했거든.
아, 근데 아까 나 이거 하고 오늘 바라클라바 쓰고 출발한데 향 냄새가 계속 나는 거야.
향 냄새?
향.
어?
향.
아, 그런 말 하지 마. 나 자기 그런 말 할 때마다 무서워 죽겠어.
아니, 향 냄새가 계속 나가지고, 아, 뭔가 느낌 이상해서 엄마 아빠한테 전화해볼까. 뭐 주변에 뭐 그런 상당한 사람 있냐. 그러고 있는데, 아까 쭉 계속 나다가 냄새가 또 안 나.
어,
한참 오랫동안 났었거든.
어. 우리 엄마 알지? 교회 다니면서 풍수지리 믿고.
응.
<laughs>
교회 안 나가시지 않아, 그리고 지금?
안 나가는 게 아니고 못 나가는 거야. 멀어서.
근데 거기 근처에 교회 있을 텐데. <laughs>
<laughs> 아니, 엄마 아빠 일요일마다 놀러 다니시니까.
어디다 세워야 될까? 어디다 세울까?
아, 됐다.
우리나라에서 알쓰를 모르는 사람은 없지 않을까? 오토바이 타는 사람.
저 오토바이 타고 뭔가 뭐 활동을 하는 사람들 중에서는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아, 네.
아, 음료 우리가?
네, 수고하세요. 자, 빨대 가져와.
안전을 전하는 타이어의 신 또로가 비상시 대피로를 알려드립니다.